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0년 5월 9일입니다. 원송 선배님 새벽에 남겨주셨어요. 네, 감사드리고요. 제가 오늘은 1등을 했습니다. <laughs> 최영수 선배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순간을 사는것, 그게 해빙의 첫걸음이다. 블로그 포스팅을 하시잖아요. 내용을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책하고 접목하셔서 많이 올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모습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성인 스몰 스텝, 예, 코치님 보겠습니다. 밑줄 쳐주셨네요. 이 책이 좀 웬만한 책보다는 쉽게 읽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포스팅을 하실 때 혹은 다른 거를 하실 때에도 본인이 생각한 느낌을 많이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같은 페이지고 내용을 보면은 되게 비슷합니다. 그래서 느낌을 많이 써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포스트잇인가 본데 귀엽네요, 정말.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자. 주로 끌어올리는 법칙에 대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최승우 선배님 보겠습니다. 네, 같은 문구를 했네요. 태양은 우리가 등 돌리고 있는 순간에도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. 기쁨과 행운, 행복을 맞이할 최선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지 않을까 라고 써주셨습니다. 차상은 선배님도 네, 이게 가장 포인트죠. 부의 에너지도 풍족하게 쏟아지고 있다. 방향을 바꾸기만 하면 언제든 누릴 수 있다. 입니다. 네, 다 문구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접목을 해서 포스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프리안 알로아 선배님 보겠습니다. 탁월한 통찰력과 강렬한 에너지로 나를 사로잡았다. 이 광경의 풍경과 이 햇살이 주는 축복을 지금 온몸과 마음으로 고스란히 누리고 계시잖아요. 지금 이순간을 사는것, 그게 해빙의 첫걸음이에요. 운치 있게 커피 한잔하는 해빙을 할 수 있어 감사하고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도 감사하다. 네, 좋습니다.
네, 계속해서 선배님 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담비죠? 담비 선배님 보겠습니다. 삶이란 내 안에 여러 가지 나를 찾아 통합시켜가는 여정이다. 우리는 결국 자기 자신이 되어야 한다. 사람은 자신다워질 때 스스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내면의 힘을 발견하게 된다. 실천한 것 한번 볼게요. 가정이 어려워졌다. 부모님께 신용대출, 학자금 대출, 가진 것이 빚뿐이라 잠시 생각에 빠졌다. 부자가 될 미래에 집중한다. 부모님 생일을 챙겨드렸다. 성장에 집중할수록 내가 원하는 기회가 많은 기회가 찾아온다. 네, 오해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에 지친다. 솔직하게 잘 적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실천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거 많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윤숙 선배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니까요, 지금 뭔가 컴퓨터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클릭이 안 되네요. 아쉽지만 패스를 <laughs> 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정대 선배님 볼게요. 네. 박웅영 저자의 8단어에 나오는 현재를 살아라 일맥상통하는 게 아닐까 생각했다고요. 네, 이렇게 접목하는 거죠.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김이슬 선배님, 오늘의 해빙 볼까요? 비가 오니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더 운치 있게 느껴져서 감사했다. 장거리 운전하는 동안 좋아하는 음악을 따라 부르며 신이 났다. 여행 계획을 세우며 호캉스 비용을 낼 수 있는 능력에 감사하다. 후배의 기쁨을 선물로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적어주셨네요. 오늘의 해빙 매일매일 적는 거 좋은 습관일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재영 선배님도 세상에 모두 주는 것들, 햇살, 태양, 공기, 밥 먹이는 아이들, 네, 살아있음에 기쁘다. 감사한 거를 이렇게 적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올라 선배님 볼게요. 네, 해빙을 실천한다는 게 간단하면서도 어렵게 느껴진다고요. 매일매일 조금씩 감사일기를 써보는 겁니다. 그렇게 긍정적으로 바뀌면 좋은 날이 옵니다. <laughs> 빵 완판, 이게 뭔 말이죠? 빵 빵 쪽을 하고 계셔서 그랬나요, 혹시? 네, 궁금해집니다, 갑자기. 이게 그거였죠. 아, 맞네요. 두물머리 발효식품, 빵으로 꿈꾸는 사람들의 빵축제. 두물머리면은 양평 쪽 맞죠? 좀 더 볼까요? 중소상인과 함께하는 희망TV SBS 달달한 빵 프로젝트. 5월 10일이면 내일이네요. 양서문화체육공원에서 하신다고요? 아, 좋은 거를 하시는 것 같은데. 세미원, 아, 네, 세미원 옆에서. 그렇군요. 빵, 어떤 빵일까요? 곽지원 빵 아카데미. <laughs> 네. 이거 혹시 되나요? 이거? 배달이 되나? <laughs> 아, 그렇군요. 빵 완판. 축하드립니다. 아, 어떡하죠? 이게 클릭이 안 돼서 오늘은 뭔가 껐다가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요. 아쉽지만 따로 제가 별도로 읽어보고 리뷰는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도 주말인데 수고 많이 하셨고요. 그래도 읽기가 좀 비교적 쉬운 책입니다. 보니까요, 아직까지는. 그래서 편안하게 리뷰하시고 오늘 못했다. 그럼 내일 거는 그냥 내일 거에 관련된 거를 포스팅 해주시면 됩니다. 지난 거 이렇게 해주시면 또 못 따라오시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10분만 투자하셔서 책을 읽고 두 줄 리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줄 글쓰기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감사합니다.